25년 11월 24일, 백팔별을 흘리겠습니다. 시방선세제불보살님과의대조사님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임원들한테 참여하고 말합니다. 지난 세월, 지원공덕이 적어, 부처님 참된 진리등지고살아 왔음을 참회합니다 작은 인연이지만 오늘부터 크게 키워 천대불자가 되고자 말씀하여 불법 성삼부에기억하오며중성으로 저를 돌립니다. 예수님 법에 귀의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성가에 귀의합니다. 나는 어디서 왔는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참나는 어디 있는가를 망각한 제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억제 합니다. 나의 몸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억제 합니다. 나의 진실한 마음을 저버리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억제 합니다. 조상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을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을 일가친척들의 공덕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을 먹을 수 있게 해준 세상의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먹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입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 공덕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이 세상 이곳에 먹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귀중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자 절합니다. 내 이웃과 주위에 있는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자 절합니다. 내가 저지른 모든 죄를 망각한 채 살아온 우리 습음을. 참여하며, 즐합니다 전생, 금생, 내 생의 욕구를 참회하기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여하며, 즐합니다 이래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강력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절을 합니다. 합니다. 시기심으로 인해. 인색함으로 인해 아인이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원망하는 마음으로 인해 아인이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이간질로 인해 아인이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무시함으로 인해 악인에 된기 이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비겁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거짓말과 갖가지 비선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그것을 훔치는 생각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한가취임이나 즐거움으로 다른 생명을 희생시키는 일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오직 나만을 생각하는 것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악연의 씨가 되는 어리석은 생각을 참회하며 억제 합니다. 어리석은 말로 상대방이 잘못되는 악연을 참회하며 억제 합니다. 어리석은 행동으로 악연이 될수 있는 인연에게 참회하며 억제를 합니다. 집착하는 마음과 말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내 눈으로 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느리스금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내 귀로 들은 것만 옳다고 생각한 느리스금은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내 고름 같은 냄새만 옳다고 생각하는 리 세금을 참여하며 조율합니다. 내 입으로 맛본 것만 옳다고 생각하는 리 세금을 참여하며 조율합니다. 내 몸으로 받은 느낌만 옳다고 생각하는 리 세금을 참여하며 조율합니다. 생각만으로 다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삼생의 모든 인연들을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구를 생각하지 않은 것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공기를 들이피는 사람 오늘 이슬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물을 들이피는 사람 오늘 이슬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만을 생각하여 하늘과 땅을 들이피는 사람 오늘 이슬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간을 생각하여 상과 바다를 늘어뜨리는 사람들의 죄를 참회하며 절를 합니다. 나간을 생각하여 꽃과 나무를 함부로 자르는 놈들의 죄를 참회하며 절를 합니다. 이 세상을 많고 적음으로 문제하는 사람들의 죄를 참회하며 절를 합니다. 이 세상을 높고 낮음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죄를 냅니다. 이 세상을 좋고 나쁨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죄를 냅니다. 이 세상을 옳고 그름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죄를 냅니다. 병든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함은 참회하며 절감합니다. 슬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함은 참회하며 절감합니다. <laughs> 가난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감합니다. 고집스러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감합니다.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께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주님의 법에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성가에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생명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생명은 우주의 위치 속에서 살아난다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나와 남이 하나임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생명들의 신비로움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새소리의 말벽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바람소리의 평화로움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시린 물소리의 시원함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전합니다. 새싹들의 강렬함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전합니다. 오직의 황홀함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전합니다. 자연에서 가면 몸과 마음이 편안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laughs> 자연이 생명순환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자연이 우리들의 스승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가장 큰 축복이 잠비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재앙이 미운 운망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힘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품 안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의 법 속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항상 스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laughs> 부처님 저는 욕심을 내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화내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교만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시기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오짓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비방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무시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원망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겸손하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최선을 다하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정직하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긍정적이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맑고 밝은 마음 가지도록 발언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든 생명이 평화롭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전쟁이 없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불안이 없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즐거이 없기를 발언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보살을 실천하며 사랑하기를 발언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반드시 나자하기를 발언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수행하는 마음이 흘러나지 않기를 발언하며 절을 합니다. 저는 선지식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부처님이 오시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오늘 저은이 인연 아낌없이 시원갑게 배양하며 절을 합니다. 제자 대비하신 부처님이시여 그도 참여하고 바라옵니다저희 어두운 마음에 본의의 종자 심어져 참된 불성이 나타날 수 있도록 자비심으로 거두어 주소서. 지방 3세 재불보살님과 역대선 지식들께 진심으로 바라오니 저희의 참된 바람이 물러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오스카문이을나무스카문이을 나무시야가 자스카문이을